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차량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링컨의 에비에이터 모델입니다. 에비에이터 중에서도 블랙 라벨이라는 모델인데요. 에비에이터는 국내 총 3가지 trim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가장 하위 trim인 리저브 모델과 그 위에 단계인 바로 제 옆에 있는 블랙 라벨, 그리고 최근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PHEV 그랜드 투어링 모델까지 총 3가지 라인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블랙 라벨 차량을 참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블랙 라벨 모델만 6인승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리저브 모델과 PHEV는 모두 7인승 모델인데 블랙 라벨 모델만 뒷좌석이 two seat로 독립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블랙 라벨만의 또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링컨 에비에이터 중에서 블랙 라벨을 가장 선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블랙 라벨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요. 이 에비에이터 블랙 라벨의 가격은 9,350만 원입니다. 뭐 결코 저렴하진 않지만 1억 미만의 패밀리 SUV, 럭셔리 SUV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또 좋은 하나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 차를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사실 7천만 원에서 8천만 원대 수입 SUV들은 꽤나 많습니다. 하지만 8천만 원에서 1억 사이의 수입 SUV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인데요. 그렇다면 그 가격대에 링컨 에비에이터는 얼마나 매력적인 포지션을 하고 있는지 저와 함께 링컨 에비에이터 블랙 라벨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시죠. 링컨 에비에이터 블랙 라벨의 익스테리어 디자인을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리저브 모델을 한번 타봤는데 블랙 라벨 모델을 오늘 처음 보는 거라서 오늘 블랙 라벨 모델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면부에서는 링컨의 이 라지에이터 그릴이 눈에 들어오는데 원래는 이렇게 이어지는 듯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었는데 에비에이터는 이렇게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 가운데 이제 링컨 스타라고 불리는 링컨의 로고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야간에는 이게 점등까지 됩니다. 그래서 링컨 스타가 밝게 빛나는 기능도 있고요. 마치 다이아몬드 그릴처럼 라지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반짝반짝, 오늘 날이 굉장히 좋은데요. 이렇게 좋은 날에 정말로 라지에이터 그릴이 이렇게 돋보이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도 크롬을 굉장히 넓게 이렇게 약간 또 눕혀놔서 빛이 반사가 굉장히 잘 돼요. 그래서 딱 멀리서 봤을 때 크롬이 이렇게 딱 보이시죠? 여기 이 라인이 딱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로 약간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롬을 조금 많이 사용한 것이 전면부 디자인 특징인데 미국 차들이 대부분 좀 크롬을 많이 쓰는 그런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LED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고 high beam assist 그리고 cornering light까지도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안개등까지 적용되어 있는데 요즘 안개등은 대부분 빼는 추세인데 링컨 에비에이터는 이제 SUV의 특징에 맞게 안개등까지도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부는 조금 bold하면서도 럭셔리한 느낌이 많이 나기도 하고요. 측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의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 5m가 넘습니다. 굉장히 긴 차량이고 전폭은 2m가 넘고 여기 있는 휠베이스는 또 3m가 넘어요. 상당히 이제 크기가 큰 차량인데 옆면에서 봤을 때 아, 이 차 정말 크구나, 이 차 정말 길구나 라는 걸 한눈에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딱 측면부에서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바로 이 휠 부분입니다. 이 휠은 무려 22인치 휠이고요. 리저브와 블랙라벨 모두 22인치 휠이 적용이 되고 PHEV 모델만 21인치가 적용이 됩니다. 휠 디자인은 서 있을 때도 역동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한번 자세히 살펴볼까요? 약간 레인지로버 보그에서 우리가 자주 볼 수 있었던 그런 굉장히 멋진 휠이 에비에이터 블랙 라벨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리저브와는 인치는 똑같지만 디자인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서도 이쪽 스커트 부분에 크롬, 그리고 윈도우 프레임 쪽에도 크롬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부분은 여기 헤드룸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쭉 뻗었어요. 완벽히 쭉 뻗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뒤로 갈수록 살짝 낮아지는 라인을 갖고 있긴 합니다. 근데 완전히 낮아지는 게 아니라서 3열에 앉아봤을 때 헤드룸의 공간을 크게 손해보진 않는 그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측면부에 이어서 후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에서도 살펴볼 특징이 꽤나 있는데요. 일단 테일 램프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테일 램프는 좌우 일체형 통합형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차가 더욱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여기 있는 듀얼 머플러입니다. 총 4발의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고성능 차량은 아니지만 머플러가 무려 4개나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국 차량들이 이런 건 참 멋있게 잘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주로 국산차들은 싱글 머플러 혹은 싱글 듀얼 머플러가 적용됐는데 듀얼 쿼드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후면부에서 아, 이 차가 뭔가 예사롭지 않은 차다 라는 생각이 들게끔 해주고, 이 차는 또 V6 3.0L twin turbo 가솔린 엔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05마력에 57.7토크를 내요. 그래서 고성능이라고까지 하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적지 않은 성능을 내줍니다. 이 차량에서 400마력에 57.7토크가 난다는 건 뭐 전혀 크기가 크고 무게가 무겁지만 전혀 힘적으로 부족한 부분은 없다라고 느껴졌기 때문에 충분히 크기도 만족스럽고 성능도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이 차량에는 에어 글라이드 서스펜션이라고 해서 링컨의 이 차량만 현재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링컨 라인업 중에서 에비에이터 모델에만 에어 글라이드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뭐 탑승할 때, 승하차할 때도 서스펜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고 모드에 따라서, 드라이빙 모드에 따라서도 이 에어 서스펜션 높낮이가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이 에어 서스펜션은 높낮이 조절만 되는 게 아니라 또 preview, road preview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방지턱이라든지 뭐 홀이라든지 이런 것도 감지를 해서 미리 서스펜션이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끔, 그게 또 에어 서스펜션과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SUV지만 생각보다 괜찮고요. 그래서 편안한 승차감에 주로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경쟁 모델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경쟁 모델 중에서도 금액 대비 옵션이나 스펙적으로 본다면 꽤나 매력적인 스펙을 가지고 있는 게 링컨 에비에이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 차량은 블랙 라벨 트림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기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역시 미국 차 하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야죠. 여기 보시면은 제 얼굴 나오네요.
여기 에비에이터라고 이렇게 각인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차 하면 우리가 선택권이 많잖아요. 뭐 에비에이터, 링컨도 있고 포드도 있고 캐딜락도 있고요. 그 중에서 럭셔리하면서도 조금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는 모델이 바로 링컨 에비에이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인테리어를 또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문을 열 때는 이 안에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 살짝 누르면 이렇게 딱 열려요. 그래서 그냥 당겨주기만 하면 되고, 닫을 때는 soft door closing까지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모두 다 기본 사양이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굉장히 큼지막하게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링컨 에비에이터 블랙 라벨의 인테리어를 이렇게 한번 살펴볼게요. 네, 블랙과 브라운 투톤으로 이렇게 마무리되어 있고, 시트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하죠. 시트 디자인도 특이하지만 이 시트는 무려 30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분할되어 있는 것도 특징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30방향으로 모두 조절이 가능합니다. 제가 기능에 대한 설명은 또 따로 영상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기능 궁금하신 분들은 링컨 에비에이터 블랙라벨 기능 설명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간단하게 디자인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달은 오르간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가죽을 확실히 많이 썼어요. 역시나 고급 럭셔리 SUV이기 때문에, 또 링컨은 프리미엄 브랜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가죽에 대한 아쉬움, 뭐 소재에 대한 아쉬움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아낌없이 몸이 닿는 곳은 모두 다 이렇게 가죽을 썼고, 이런 부분들까지도 링컨, 여기 자세히 보시면 링컨 로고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까지도 세심하게 신경을 썼다라는 부분. 그리고 계기판은 12.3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는 10.1인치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부분, 여기도 빛을 받으니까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죠. 마치 세공을 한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썬루프도 물론 파노라마 썬루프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앞좌석은 역시나 전폭이 2m가 넘기 때문에 정말로 넓은 앞좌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한번 볼까요? 뒷좌석도 역시나 이렇게 눌러서 오픈하시면 되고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블랙 라벨, 블랙 레이블 모델은 6인승 모델입니다. 그래서 가운데가 이렇게 분할되어 있어요. two seat로 분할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리무진스럽게 차량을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타실 수가 있죠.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다는 부분. 그래서 4인 가족이거나, 물론 뭐 뒷좌석도 탈 수 있지만 뒷좌석은 그렇게 넓진 않기 때문에 4인 가족께서 SUV를 고려하신다라고 했을 때도 링컨 에비에이터는 굉장히 좋은 선택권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팔걸이까지 다 마련되어 있고요. 그래서 뒤에 들어갈 때는 이 버튼 눌러서 이렇게 자동으로 원터치로 해서 여기를 밟고 뒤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세울 때는 그냥 이렇게 힘있게 세워주시면 되고요. 선블라인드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 설명 영상도 제가 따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기능 설명 더욱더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트렁크도 간단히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그렇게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디자인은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 확실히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3열은 이렇게 모두 다 전동으로 폴딩 그리고 세우는 것까지 모두 다 가능합니다. 접고 펴고 모두 다 전동으로 가능해요. 그래서 헤드레스트는 세울 때는 그냥 수동으로 이렇게 세워주시면 되고, 눕힐 때는 이걸 당겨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까지도 한번 살펴봤고요. 물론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링컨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디자인이 많이 개선되긴 했어요. 근데 정말로 딱 한 번에 시선을 끄는 디자인은 아니고 아직까지는 도로에 많지 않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저 차 뭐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끔 시선을 끄는 디자인이긴 합니다. 막 화려하다거나 막 그렇진 않지만 확실히 조금 보면 볼수록 스며드는 매력은 있는 것 같아요. 22인치 휠도 그렇고 뭐 크롬 소재를 적당히 많이 사용한 것도 그렇고 사이드 미러도 그렇고요. 링컨 에비에이터 블랙라벨 같은 경우에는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익스테리어도 좋지만 인테리어가 조금 더 마음에 듭니다. 그런 뭐 고급스러운 소재라든지 뭐 4시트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활용도까지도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오늘 링컨 에비에이터 블랙라벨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추후에 주행 리뷰와 기능 설명 영상도 이제 참고하셔서 링컨 에비에이터에 대한 정보 조금 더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